지난 이십칠일 아프가니스탄 특별공로자 구출작전 미라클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다행스럽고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특히 백 명 이상은 오 세 미만 영유아이고 육십일 퍼센트 이상은 미성년자라고 하니 더욱 잘한 일입니다. 홍범도 장군 유해 송환에 이어 우리 국격을 높인 뜻깊은 일이기도 합니다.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도운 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꼭 나갈 수 있게 해주겠다는 약속을 지킨 외교부, 법무부, 국방부를 비롯한 전국 정부 당국의 철저한 준비와 빠른 판단에 박수를 보냅니다. 어떻게든 난민과 이슬람에 대한 혐오 감정을 자극해보려는 극우적 망동에는 강력한 질타와 경고를 보내며 특별공로자분들이 조속히 고국에 대한 걱정을 덜고 안정과 평화를 되찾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최근 국가기관통신사를 자임하는 연합뉴스가 광고를 기사로 위장해 수익을 얻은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주었습니다. 많은 언론사가 같은 방법으로 독자들을 속여왔다는 것이 공지의 사실이 된 지금 언론개혁의 필요성을 더욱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사회의 공기인 언론이 본연의 역할을 잊고 사익 창출과 왜곡의 장으로 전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언론개혁은 우리가 이 시대에 반드시 해결해야 할 사회적 과제이며 결코 실체 없는 자정 능력을 내세워 피할 수 없는 일이라는 점을 확인합니다. 언론 대항력이 취약한 국민을 위한 언론중재법이 언론자유 침해라는 주장은 아무런 설득력이 없으며 특히 권력을 앞세워 수많은 언론인을 해고하며 재갈 물리기에 앞장섰던 정치 세력이 언론의 자유를 지킨다며 시민을 현혹하는 선동은 참으로 기가 막히는 일입니다. 하물며 가족에 대한 의혹을 제기한 언론사를 대상으로 형사고발을 강행한 윤석열 후보의 자가당착은 더욱 어이가 없습니다. 야당과 언론단체, 일부 언론의 맹목적 선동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여론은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언론중재법을 전원위원회에서 다듬어 본회의에서 통과시키는 것만이 국민의 명령에 부응하는 길이라 확신합니다.